안녕하세요. 차트의 술을 입힌 남자 주식화백입니다. 예, 오늘은 제가 초보자분들, 예, 초보 투자자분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이야기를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. 오늘은 뭐 초보 투자자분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이 영상을 올립니다. 예. 뭐 근래 이제 단편적으로 보면 미국의 이제 고물가를 잡기 위한 무리한 금리 인상, 예, 우크라이나 전쟁, 뭐 대부분 다 아시죠? 예, 전쟁으로 인한 식량 부족, 식량 부족으로 인한 식량 가격 폭등, 예, 그다음 물가 상승으로 인한 경기 침체, 예, 경기 침체가 올리면서 스태그플레이션 공포까지, 그리고 뭐 높은 환율, 뭐 기대했던 기업들의 이제 뭐 어닝 미스까지 어느 하나 좋은 소식이라고는 없습니다. 예, 대부분 이제 초보 투자자분들은 코로나 팬데믹에 크게 하락 후 이제 대상승장에서 시작을 하셨죠. 예, 대부분이 뭐 코로나 때 이제 하락이 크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대상승장으로 쭉 올라가는 요때 시작하신 거예요, 지금. 아마 투자하시면서 요즘에 왜 그때만큼 못 벌지? 예, 주식은 이제 끝인가? 예, 뭐 남은 주식도 다 팔고 떠날까? 예, 별의별 생각이 다 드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제가 여기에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시장도 좀 견뎌봐야 한다. 예, 이것도 시장의 흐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사실 비온 뒤에 땅이 굳듯, 예, 뭐 더 단단하고 더 탄탄한 투자를 하시려면 이런 시장도 냉정하게 분석해 봐야 되고, 예, 다시 한번 뭐 이제 조정과 하락이 나오고 다시 한번 상승장이 나오겠죠. 예, 그 시간까지 어떤 투자를 하느냐에 따라서 많이 다르다고 생각이 됩니다. 예, 분명 뭐 뻔한 소리겠지 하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. 하지만 그 뻔하디 뻔한 얘기가 정답일 수가 있어요. 이런 시장을 견뎌보고 조정장, 하락장, 그리고 상승장까지 투자 방법은 아주 다양합니다. 아주 단편적인 예를 들게요. 예, 어떨 때는 이제 뭐 기술주들이 주도를 하면서 올라갔죠. 상승장에서는. 그렇죠? 예, 그리고 경기가 어려우니까 이제 뭐 경기 방어주들이 올라가고 있고, 뭐 전쟁으로 인해 요번에 보면 뭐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움직였었죠. 예, 그 다음에 뭐 식량 파동으로 인한 식량 관련주, 예, 뭐 밀이 모자르니까 이제 흐름이 있죠. 뭐 밀이 모자르고 뭐 밀 가격이 오르다 보니까 뭐 가축 먹이가 부족해서 사료주가 올라가고, 또 사료주가 올라가니까 이제 가축을 못 키워가지고서 고기가 없을까봐 육계 관련주가 또 가격이 폭등을 했고, 요즘에 뭐 삼겹살 가격만 보셔도 어우 기가 막히게 많이 올랐어요. 뭐 돼지고기 관련주, 뭐 식품 관련주 오르는 것만 봐도 뭐 대부분 아실 겁니다. 아마 이제 미래에 이제 상승장이 또 나오겠죠. 예, 그리고 다시 조정 하락을 거쳐서 상승이 나오겠고, 이런 사이클을 이해하고 투자한다면 언제나 먹거리가 다양하다는 겁니다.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하락장에 조정장에 빨리 손절치고 떠나고 싶은 분들도 많을 거예요. 예컨대 이제 제 옛날 경험으로 보면 제가 투매에 동참한 시절이 많았어요. 예. 하락장에서. 예, 이게 하락장인데 하락장에서 투매에 동참했는데 그 다음에 다시 올라오니까 아, 그때 했던 게 내 확정 손실이구나. 예, 확정 손실이 났구나. 예, 이게 진짜 정답이더라고요. 굉장히. 길게 봅시다. 예, 하락장, 제가 경험으로 말씀드리면 전 요즘 근래에 언제나 올라오는 장에 좋은 날에 손절을 치면 쳤지 하락장에 투매에 동참한 적은 없습니다. 예, 이게 정답일 수는 없어요. 하지만 뭐 길게 봅시다. 주식 1년, 2년 목표로 대박을 꿈꾸는 게 아니고 10년, 30년 이상 꾸준히 해서 수익을 봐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. 예, 쉽게 얻으려 하지 맙시다. 쉽게 얻은 건 쉽게 사라집니다. 왜 은행 같은 데에 적금을 넣고 2, 3%짜리를 넣어가지고, 예, 연금리 2, 3%짜리를 넣어가지고 5년 넣은 후 그거 조금 타먹으려고 하시면서 그 5년을 기다리시고 기다리시면서 왜 주식은 못 기다릴까요? 예, 주식도 금융입니다, 여러분들. 주식을 도박처럼 하지 마시고 주식을 적금 다루듯 아껴서 투자를 하신다면 분명 좋은 소식이 기다려질 겁니다. 우리 보험 들 때 어때요, 여러분들? 요즘에 소비자들 깐깐해져가지고 보험 들 때만 해도 알죠? 보험 상품 분석하잖아, 이제는. 예전 같지 않고. 그렇죠? 예, 그렇게까지 하시면서 왜 주식은 분석하지 않을까요? 왜 고점에서 사고, 왜 올라간다고 해서 남 얘기 듣고 사고, 저거 얼마 갈 거야 라는 얘기에 그냥 사고 그럴까요? 예, 절대 안 됩니다. 예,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주식도 금융입니다. 도박처럼 하시면 안 돼요. 이 하락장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힘내시고 투매에 동참 마시고 힘내시면서 냉정한 분석을 하시는 거를 배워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 성투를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저희 공부방 소개해 드릴게요. 공부방인데 저희 유튜브 하단에 제가 유튜브 하단에 저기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, 예, 공부하시고 싶은 분들은 들어오세요. 예, 그냥 뭐 질의응답 뭐 받는 것도 있고 뭐 서로 뭐 정보 교환도 하고 그러는 방이에요. 예, 리딩방 아닙니다. 그냥 공부방이에요. 그리고 주식뿐만 아니라 소통을 할 수도 있는 방입니다. 예, 뭐 먹거리, 뭐 주말에 뭐 먹었네, 어디가 좋네, 놀러 가려면 어디가 좋을까요? 라고 물어보면 뭐 그런 얘기도 하고 하니까, 예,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. 예, 제 이야기는 여기서 끝을 내겠습니다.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.